네, 안녕하세요. 꼬꼬네정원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께 또 예쁜 바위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빨리 주문하시는 분만 조금 혜택이 있을 것 같아요. 요 신상 바위솔, 요즘에 요 신상 바위솔이 많이 나오지요. 네, 오늘만 요 아이들 4,000원짜리 3개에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서 네, 빨리 하시는 분한테만 혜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베렌스, 네, 하나 하시면 4,000원이고요. 3개에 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노숙을 좀 했더니 이렇게 예쁜, 너무 예쁘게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 전체에 물들면 참 멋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네, 클로비스, 네, 이 아이도 밖에서 좀 노숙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네, 예, 예. 같이 있어도 이렇게 조금 더 들은 아이, 이렇게 파란 아이 이렇습니다. 클로비스 하나는 4,000원, 3개에 만원. 네, 물량 많지 않습니다. 뷰티예요, 뷰티. 뷰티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아주 정말, 바위솔은 조금 묵어야 더 예쁜 고운 색이 나오는데, 요 아이가 그냥 물만 들면 아주 끝내줄 것 같아요. 뷰티, 네, 3개에 만원, 하나 하시면 4,000원입니다. 에펠이에요. 에펠. 에펠은 이렇게 자구가 좀 있습니다. 네, 신상 중에 이렇게 자구가 있는 아이들이 흔치는 않아요. 네, 수량은 많지 않고요. 에펠 하나는 4,000원, 3개 5,000원 드리겠습니다. 콜랑입니다. 콜랑. 네, 이름이 익숙하지 않아서 저도 조금 <laughs> 그렇습니다. 소개하는데 이 아이는 아주 빛감이 아주 요렇게 너무 사랑스러운 빛으로 이렇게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 콜랑 하나는 4,000원, 3개 만원. 주은입니다. 주은도 이렇게, 네, 물들면 예쁜 좋은 하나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페른입니다. 페른도 자구는 꽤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4,000원, 3개 10,000원 드립니다. 퓨터예요. 퓨터도 이렇게 네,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 아이도 하나 4,000원, 3개 10,000원. 자, 타우투입니다. 타우투도 이렇게 안에서 살짝 살포시 지금 물을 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타우투 하나는 4,000원이죠. 3개 10,000원입니다. 수완이에요. 수완이는 조금 물이 그래도 이렇게 들었죠. 네, 개수가 그런데 아쉽게도 개수가 몇 개 없네요. 수완이 하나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라즈베리입니다. 라즈베리도 네, 이렇게 하나는 4,000원, 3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는데 수량이 없습니다. 먼저 하시는 분만 <laughs> 예, 3개에 10,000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사보아예요. 사보아. 예, 이름도 아주 예쁜 사보아. 하나는 4,000원, 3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버블이고요. 버블도 이렇게 네, 우리 들은 아이하고 살짝 차이가 납니다. 버블 하나는 4,000원, 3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임페르노입니다. 임페르노도 참 예뻐요. 입장이. 임페르노도 수량은 요것밖에 없어요. 먼저 하시는 분이 혜택을 보시겠습니다. 알마입니다. 알마. 네, 알마도 하나는 4,000원, 3개 10,000원. 수량 많지 않네요. 샤프트입니다. 샤프트. 네, 자구가 이렇게 좀 있고요. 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과파. 아, 이름 어려워요. <laughs> 과파. 네. <laughs> 아주 분 가득하게 튼실한 아이 과파. 하나는 4,000원이고요. 3개 10,000원입니다. 자, 페루예요. 페루. 아유, 페루가 아주 물들면 끝내주죠. 정말 예쁜 페루.
네, 아주 사이즈도 좋습니다. <laughs> 아주 예쁘고요. 페루 4,000원. 하베더 보이예요. 하베더 보이. 네, 하베더 보이도 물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하베더 보이 4,000원. 포트 레드 와인입니다. 네, 요 아이도 하나는 4,000원이고 3개 하시는 분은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포트 레드 와인. 네, 아주 예쁜 아이죠? 제노비아입니다. 제노비아. 제노비아는 이렇게 물들미 지금 막 불타게 물들고 있네요. 제노비아 4,000원이고요. 왕관입니다. 왕관. 너무 예쁜 왕관이지요. 네, 왕관. 묵은 아이라 요 아이는 4,000원 되겠습니다. 데블스 푸드입니다. 정말 데블스 푸드가 이렇게 묵어서 아주 예쁩니다. 네. 데블스 푸드 지난번에도 막 엄청 주문하셨는데 이렇게 예쁜 물건이 뭐 매일 있는 건 또 아닙니다. 데블스 푸드 4,000원이고요. 레인보우도 이렇게 아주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네. 사이즈도 사실 뭐 4,000원짜리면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저희 아이들은 묵은 아이죠. 네, 사보신 분만 아는 레인보우 4,000원 드리고요. 빅슬리퍼예요. 빅슬리퍼. 자, 이렇게 물이 살짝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빅슬리퍼 하나는 4,000원, 3개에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빅슬리퍼. 네, 여무신입니다. 여무신도 하나는 4,000원, 3개에 10,000원. 네, 여무신도 이렇게 물이 참 예쁘고 곱게 듭니다. 네, 아주 예뻐요. 여무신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묵은 아이들이라 3개에 10,000원, 하나 4,000원입니다. 커피예요. 커피. 네, 커피가 또 인기가 많습니다. 많이 비쌌는데 네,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예쁘니까 아주 많이, 네, 많이들 데려가셨습니다. 커피 4,000원이고요. 루비 하트도 이렇게, 네, 루비 하트도 좀 인기가 있습니다.
자, 루비하트 4,000원이고요. 네, 도미닉스 난리 났죠. 도미닉스 아주 지난번 판매에 제일 탑을 도미닉스가 찍었습니다. <laughs> 왜 그럴까요? 이렇게 예쁘니까, 뭐 예쁘니까 어쩌겠어요. 도미닉스 4,000원. 네, 아폴로즈 플로그예요. 아폴로즈. 네, 아폴로즈도 네, 아주 예쁘게 와인색으로 물을 들이는 아이죠. 네, 아폴로즈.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아폴로즈 5,000원입니다. 목단입니다. 목단도 이렇게, 자, 이렇게 물을 들이는 아이가 있고 파란 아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먼저 하시는 분 당연히 네, 예쁜 걸로 먼저 나가죠. 네, 목단 5,000원입니다. 사실 이 목단이 참 예뻐요. 제가 좀 큰 거 대품을 보여드린다는 게 뭐 물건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까먹고 못 데려왔습니다. <laughs> 자, 여긴 집시예요. 이 아이도 신상이고, 네, 이렇게 물감 들어가는 게 아주 예사롭지 않게 물을 들이고 있네요. 이렇게 집시 5,000원 소개해드리고요. 영애입니다. 영애. 영애도 이렇게 아주 예뻐요. 네, 영애. 아이고. 네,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묵은둥이 네, 5,000원 소개해드렸고요. 시 윌리엄입니다. 시 윌리엄도 네, 항상 네, 기본적인 인기를 가지고 있는 시 윌리엄 5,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네미예요. 네미. 네미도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네, 이렇게 예쁘게 <laughs> 자, 네미 5,000원 소개해드리고요. 네, 큰 팝창도 네, 한결같이 꾸준히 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큰 팝창 5,000원입니다. 네, 아유, 와인장미 이렇게 또 묵은둥이 소개해드립니다. 네. 요거는 이제 안에서 있던 아이고, 요 아이는 밖에 있어서 이렇게 차이가 지네요. 너무 예쁘죠? 와인장미 6,000원 소개해드립니다. 공작입니다. 공작. 정말 묵어서 얼마나 짱짱한지요. 아주 짱짱합니다.
공작 5,000원 소개해드렸고요. 갈리바다도 요렇게 예쁩니다. 네, 요런 아이들이 저는 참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까 소개해드린 목단 비슷한 것 같지만, 네, 아주 심어놓으면 여러분들 늘 흐뭇하실 겁니다. <laughs> 제가 흐뭇하거든요. <laughs> 갈리바다 5,000원 소개해드렸고요. 네, 또 제가 좋아하는 할로윈이죠. 네, 할로윈 6,000원 아주 저렴해졌어요. 제 쇼츠 영상에 보면 이 할로윈의 화려한 아이가 있어요. 한번 쇼츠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저렴할 때 많이 거했었잖아요. 6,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퍼플 뷰티입니다. 퍼플 뷰티 아주 튼실하고요. 이 아이는 10cm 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퍼플 뷰티 8,000원 소개해 드립니다. 로즈퀸입니다. 로즈퀸. 네, 이렇게 물들은 아이가 있고요. 이제 물이 드는 중입니다. 아주 고급지고 반질반질하게 물이 드는 로즈퀸입니다. 로즈퀸 8,000원 소개해드리고요. 번스타인입니다. 번스타인. 네, 번스타인도 매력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 오늘도 만원짜리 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퍼시픽 섀도우 새로운 신상이지요. 네, 색감도 네, 다른 것과 차별이 되어 보이고요. 자구도 아주 이렇게 잘 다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물들면 또 다른 모습이지요. 자, 퍼시픽 섀도우 15,000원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부지런히 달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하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